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차트를 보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느 시간대에 차트를 보고 거래해야 되느냐라는 어떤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거래를 좀 하시다 보면 무분별하게 출근하는 시간대에 뭐 전동차 안에서 그 휴대폰으로 쳐다보면서 아니면 뭐 다른 기기를 가지고 쳐다보면서 올라갔네 내려갔네 거래를 진입할까 말까 그런 거래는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자기가 안정적으로 조용하게 차분하게 하루에 1시간이든 30분이든 2시간이든 자기가 얼마나 차트를 보고 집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거래를 보는 그 차트를 보는 시간대도 달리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왼쪽 거 보시면 1일 차트죠. 제가 이 그 코인 화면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은 코인을 거래하는 게 아니고 차트가 이렇게 일일 차트를 표시해주는 세로 눈금이 제대로 되어 있어서 이것을 잠시 활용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일 차트라는 것은 뭐냐면 캔들 하나가 봉 하나가 하루 동안 움직인 거겠죠. 움직이는데 이게 며칠 동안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그 추세는 없죠. 추세라는 것은 뭡니까? 저점을 계속 높여간다든지 이러면 상승 추세, 그죠? 아니면 고점을 계속 낮춰간다든지 이런 하락 추세, 이렇게 추세가 있는 반면에 저점도 낮추지도 않고 고점도 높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저점도 높이지 않고 고점도 낮추지 않는 오르락내리락 이런 부분들을 그냥 횡보라 그러죠. Sideway. 이럴 때는 또 생기고 또 추세가 있을 때도 생기고 그것도 상승일 때와 하락일 때고. 자, 대비를 하자면 차트로 만들어진 모든 것은 상승과 하락 아니면 옆으로 sideway, 그죠? 횡보 세 개죠. 경우의 수가 3이죠. 그죠? 예, 경우의 수가 세 개입니다. 오르거나 내리거나 횡보하거나. 근데 내가 차트를 보는 시간에 올라가면 buy, 내려가면 매도, 횡보하면 기다리. 경우의 수에 따라 하자면 자기한테 이익이 가져가는 게 어떤 거냐에 따라서 아주 단순하게 올라가면 buy, 내려가면 매도, 옆으로 행동하면 그냥 기다리기. 맞습니까? 경우의 수고. 근데 이런 경우 며칠씩 기다려야죠. 또 이런 경우는 또 어때요? 뭐 열흘씩 일주일씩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일 내가 차트를 볼 수 있고 몇 시간이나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시간 차트라든지 30분 차트라든지 이런 걸 좀 짧은 거 가지고 추세를 노릴 수도 있고요. 또 힘든 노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차트를 자주 볼 수 없는 분들은 적어도 일주일 차트라든지 주간 차트라든지 또 아니면 일간 차트라 하더라도 멀리 쳐다보고 조건을 만들죠. 그 얘기가 뭐냐면 상승하네, 그죠? 이 부분이 상승하네. 그러면 어때요? 짧은 이동평균선을 캔들이 뚫고 올라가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니까 나는 buy야. 조건을 그렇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면 언제 끝납니까? 언제 청산해요? 거꾸로 되면 청산하죠. 거꾸로. 거꾸로. 맞습니까? 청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 대로 또 올라가 버리네. 그럼 아니네. 맞습니까? 계속 두든지 아니면 다시 진입하든지 이런 구간이죠. 그죠? 이게 이제 상승할 때 매수 전략 길게 봐야 되는 거죠. 예, 또 매도 전략은 어떻습니까? 캔들이 이 단기 이동 평균선을 뚫고 내려갔네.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단기 이동 평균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을 뚫고 내려가는 시점에 나는 매도할 거야, 매도. 그 언제 그러면 청산합니까? 이 거꾸로 될 때 청산. 그 말합니까? 근데 청산하려고 보니까 더 내려가 있네. 맞죠? 여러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경험치를 쌓아서 짧게 짧게 수정을 하시면서 거래를 하셔야 되는 게, 매일 차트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게 보시고 거래 전략을 세워나가셔야 된다. 상승이냐 횡보냐 하락이냐 횡보냐. 그러면 횡보일 때는 기다리고 상승일 때는 buy로 접근하는데 그 조건을 맞춰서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절대 금융거래는 도박이나 투기가 아니고 확률 게임입니다. 확률적으로 내가 이길 수 있는 구간이냐 아니냐, 아니, 기다려야 되는 거죠. 데일리 차트를 보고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해야 될 조건이 그거죠. 길게 봐야 된다는 거죠. 짧게 말띠기 하나 쳐다보고 올라가네, 말띠기 하나 쳐보고 내려가네. 그러지만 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버리면 이렇게 섀도우를 만들고 오르락 내리락 횡보 구간에 들어서 버리면 답 없죠. 예, 그래서 긴 흐름으로 보셔야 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요거는 1시간 차트죠, 그죠? 1시간 차트인데 이걸 30분으로 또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예, 바꿔보시면 조건이, 자, 방금 말씀드렸지 단기 이동 평균선이 캔들이 단기 이동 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가 캔들이 장기 이동 평균선을 뚫는 시점에 나는 buy 할 거야. Buy 맞습니까? 쭈르륵 언제 나옵니까? 모릅니다. 자, 하락은 자, 단기 이동 평균선을 캔들이 하락으로 뚫고 내려가고 또 이 캔들이 뚫고 내려갔지만 또 위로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죠? 이 돌파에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동 평균선 단기가 장기 이동 평균선을 크로스해 내려가는 이 시점, 그죠? 매도 쳤다. 근데 매도 치고 나니까 상승해 버렸거든요. 그죠? 예. 맞습니까? 예, 상승해 버렸습니다. 상승. 그럼 딜레마에 빠지죠. 이게 내려가냐 올라가느냐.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냐. 왜 30분짜리니까. 그러면 차트를 가지고 2시간, 3시간 쳐다볼 수 있는 사람들은 예, 30분이나 15분이나 차트를 가지고 이동평균선을 크로스 전략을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휘말릴 수 있죠. 그죠? 예, 그래서 10분이나 15분 차트를 본다. 예를 들어서 바꿔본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이 부분 되겠죠. 그죠? 이 부분. 예, 이 부분들 맞습니까? 10분짜리니까 10분 동안에 오르륵 올라갔다가 도록 내려갔다. 그죠? 그러다 결국은 시간이 지나니까 하락해 끝이 나. 여기 시작해서 여기 한번 끝이 나거든요. 하루 동안 움직이는 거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10분짜리지만 캔들 하나가 10분씩이 움직이지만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최종적으로 올라가서 끝이 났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럼 어느 시간대에 내가 거래하지? 자, 새벽 6시에 거래하는 사람은 여기서 buy 치면 되겠죠. 그죠? 근데 12시에 그 차트를 쳐다보면 벌써 이만큼 거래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런 딜레마 빠지죠. 그러면 저녁 6시 돼갖고 6시 돼가 거래하는 사람들은 이동평균선을 그 단기를 뚫었네? 캔들이 다음에 너 장기를 뚫래? 그럼 매도하겠다. 예를 들어서, 그죠? 그 전략에서 매도하고 난 다음에 그럼 어디까지 기다린다? 무한정 기다린다. 이것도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익이 얼마나 날 때 나는 청산하겠다. 이런 전략도 세워야 되겠죠. 뭐 그게 머니 매니지먼트라고 그러죠. 그죠? 자금관리 전략 이런 것들이 되어져야 되고 또 자, 그러면 데일리 차트를 쳐다보고 거래해야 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죠? 자주 차트를 쳐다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10분이나 30분 차트를 보고 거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쨌거나 적어도 하루에 두세 시간 쳐다볼 수 있는 사람들은 거래 전략을 세워서, 자, 그래서 세운다는 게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루 동안 움직인 건데, 하루 동안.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쭈르르 올라가다가 어느 시간에 쭈르르 내려가 보면 완전히 섀도우를 만들었겠죠. 그래, 이 날이 어떤 날이에요? 4월 26일 12시, 4월 26일이죠. 그죠? 그럼 4월 26일 언제예요? 이게 4월 26일입니까? 20일, 22, 요즘 되겠네. 26일. 맞죠? 올라가다가 하루 동안 올라가는 것도 좀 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섀도우가 만들어지는데, 자, 만들어지는데 내가 30분 차트를 쳐다보고 일어나 보니까 12시에 새벽 다시 일어나서 거래할 수 있으면은 그분들은 어때요? 올라가네 내려가네 올라가네 내려가네 어디 진입하지? 이제 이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또 12시 돼갖고 26, 12시 돼가지고 눈 뜬 사람들은 어때요? 낮 12시 돼가지고 아, 이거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그죠? 거래 전략. 이에 따라서 내가 차트를 쳐다보는 시간 그에 따라서 30분 차트를 쳐다볼 것이냐, 10분 차트를 쳐다볼 것이냐, 데일리 차트를 쳐다볼 것이냐라는 게 주안점을 어떻게 둬야 되느냐가 여러분들이 딜레마에 빠지는 가장 큰 핵심 요소라는 거죠. 예, 그 얘기가 뭐냐면 결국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내가 차트를 보는 시간을 하루 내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느 시간대에 일어났다가 기다려도 그죠? 올라가네, buy, 내려가네, 매도 전략이 되지만 아침에 잠시 보는 사람들인지 뭐 이 새벽 시간이네, 그죠? 저녁 때 퇴근해서 보니까 벌써 이만큼 내려가고 있을 때 과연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죠? 예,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루 내 쳐다보는 사람 어때요? 크로스가 올라갈 때 무조건 buy 할 거야. 이때가 어떻습니까? 새벽 4월 26일 00시 30분이에요. 맞습니까? 또 이 시간대는 어때요? 10시 30분에 22시 30분 되거든요. 그런데 10시 30분 돼가지고 낮에 열심히 일하신 분들은 10시 30분 돼갖고 눈 뜨고 계속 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차트를 어느 걸 써야 되냐라고 고민하기보다는 예, 내가 어느 시간대에 집중해서 시간을 쓸 수 있느냐, 차트를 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예, 단지 거기에 따라서 데일리나 이 4시간 차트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 하락하는 방향, 하락세가 강하네, 그죠? 아니면 상승세가 강하네, 그죠? 그렇게 판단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판단을 했다고 하고 난 다음에, 자, 30분 차트를 쳐다보시든지, 자, 뭐, 15분 차트를 쳐다보시든지, Buy를 노릴, 이 길을 만약 예를 들어 하자면 지금 상승세가 강하네, 보조지표들을 보고 상승세가 강하네, 그죠? 그리고 그 판단 되겠죠. 짧은 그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네, 그죠? 그러면 buy를 노릴 거야. 근데 buy를 노릴 거야 라고 하면서 요 시간 비슷하겠죠, 그죠? Buy를 노릴 거야 하면서 이 올라갈 때 buy를 노리면 타이밍이 요럴 때는 그나마 4시, 4, 16시 00분, 뭐 16시 30분 요럴 때는 그나마 진입하자마자 수익이 날 수가 있지만, 만약에 이 시간대에 9시 00분 때 이게 시작할 때는 음봉으로 시작했다 내려갔다가 쭉 올라갔단 말이에요. 올라갔을 때 올라가네 라고 buy를 했던 사람은 어때요? 예, 내려쳐 바뀌면 손해나죠. 여기까지 오면 패닉에 빠집니다. 왜? 이게 더 내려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보조 지표를 가지고 4시간 차트 장기 지표를 가지고 상승이다라는 판단이 서면 절대 30분이나 10분이나 차트를 가지고 상승할 때 따라 들어가면 요런 꼴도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뒤로 백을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예, 백을 할 때 그럼 어디까지 기다리냐, 그것도 기준이잖아요. 예, 이동평균 짧은 평균을 하락 돌파할 때까지 기다린다? 아, 그것도 가능하죠. 예. 근데 이 4시간짜리로 4시간 차트를 봤을 때 상승이다 하는 어떤 추세를 가지고 봤을 때 10분이나 30분이나 차트를 가지고 하락에서 거꾸로 내려올 때, 그죠? 예, 하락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buy를 쳐야 된다 이겁니다. 그것도 이동평균선과 가장 근접하는 시간대에 내가 4시, 지금 4시, 지금 요건 10분 차트다 말입니다. 그죠? 예, 근접하는 이 시간대에 buy를 쳐라 이 말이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그런 방법으로 내가 과연 어떤 시간대에 그걸 하는, 거래를 해야 되냐, 뭐 30분이 답이다, 4시간이 답이다 라는 게 답은 거래하시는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내가 어떤 시간대에 거래를 할 수 있느냐, 아침이냐, 점심시간대냐, 하루 2시간이냐, 30분이냐에 따라서 길게 봐야 될 긴 차트를 보고 판단해야 될 분들이 있는가 하면 짧은 차트를 보고 판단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죠. 짧은 차트를 보고 거래할 때는 어때요? 항상 장기 차트를 보고 거래의 방향성을 먼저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 방향대로 역행할 때 buy 같으면은 땅으로 처박힐 때, 이 시작될 때는요, 이게 땅으로 처박히는 것 같거든요. 이럴 때 buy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 이 4시간이나 데일리 차트에서 하락세가 강해라고 판단에 있어서 하락으로 매도를 칠라 그럴 때는 위로 쳐박 올라갈 때 매도 이 말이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자면 이럴 때 승부를 건다는 얘기죠. 이럴 때. 예, 이럴 때 승부를 걸어서 확률을 계산하는 거죠. 10번 걸어서 8번 이겼다. 그러면 80% 아니에요. 그러면 뭐, 그럼 무조건 매도 치는 거죠. 10분짜리를 보고 거래를 하든, 뭐 30분짜리를 거래를 하든. 예, 그래서 확률을 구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딜레마에 빠지지 않는 정확하게 거래를 만들어 나가는 시간을 몇 시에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트를 보고 판단하는 거래하는 시간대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 플랫폼을 가지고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똑같은 맥락으로 네타니아 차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거래 기준, 거래 시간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부족한 점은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고 논리 정연하게 이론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